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큐티 제목은 하나님은 이미 지나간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하나님은 과거를 기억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요약을 잠깐 볼 텐데 먼저 첫 번째는 과거로부터의 보장, 전도서 삼 장 십오 절인데 우리 함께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오 절 이 말씀을 어, 기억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중에 삼 장 십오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이미 지나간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아멘. 지나간 제약들과 실수에 관한 어, 과거 기억이 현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을 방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과거의 기억을 허락하셔서, 아픈 기억을 허락하셔서 미래를 위한 영적 걸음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면 오스왈드 챔버스는 현실 속에 얕은 안정감에 빠져서 살아간다라고 말합니다. 참 이건 아픈 일입니다. 우리가 현실 속에 얕은 안정감에 빠져서 살아가는 크리스찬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참 아프고 부끄러운 일인데, 점점 우리가 이 현실 속에 얕은 안정감에 빠져서 살아가면서 깊은 회개를 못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로부터 하나님은 이미 지나간 것을 다시 찾으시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그 상심과 염려에 빠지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얕은 안정감에서 회개하고 미래의 그 더 좋은 영적 걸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과거 다시 찾으셔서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신다. 이렇게 오스왈드 챔버스가 오늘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을 위한 보장은 어, 이사야 오십이 장 십이 절인데 너희가 황급하게 나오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는 자체는 이미 이 말씀을 실현한 것입니다. 우리가 황급하게 나올 수도 있는 이 송구 영신의 시간을 어떤 세상의 그런 어, 어, 세상의 티비를 본다든지 뭐 또 파티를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깊은 생각을 하지 못하고 황급하게 지나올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너의 시간들을 황급하게 지나가지 마라 그렇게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래를 향한 건설적인 생각으로 바꾸어 내신다. 이것이 오늘 오스왈드 챔버스의 현재 하나님에 대한 묵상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손에 과거를 의탁하고 현재를 깊이 생각하며 주님께, 주님과 함께 다가오는 미래를 향해 전진하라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미래를 향한 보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앞에서 행하신다. 이것은 오스왈드 챔버스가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에 실패했던 곳이 있습니다. 근데 실패했던 곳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가시겠다. 친히 호위해서 가시겠다. 그래서 실패하는 것을 다시 그곳에서 실패하지 말고 그곳을 지나가라. 너희가 실패했던 그곳에서 내가 다시 너희를 호위하고 데려갈 테니까 너 실패했던 그곳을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라. 이것이 바로 미래를 향한 보장. 오스왈드 챔버스가 이렇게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송구와 영신 잘 맞이하는 방법은 이 시간들을 황급히 나오지 않는 것인데, 어떻게 하면 황급히 나오지 않는가? 첫째는 현실 속에 얕은 안정감에 빠지지 말고 올 한 해 실패와 허물과 죄를 돌아보게 하시는 과거의 하나님, 그리고 또 오늘 그 현재 황급히 나오지 않게 오늘을 묵상하게 하시는 현재의 하나님, 그리고 어 또 앞으로 우리들이 실패했던 것을 다시 지나가게 하는, 그 다시 전진하게 하시는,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그 미래의 하나님, 과거, 현재, 미래 우리 인생 시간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라. 이것이 십이월 삼십일일 오늘 오스왈드 챔버스의 묵상 내용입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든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성도님과 저의 과거 어땠는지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과거를 주관하셨고 현재를 주관하시고 미래를 주관하시고 모든 영원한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위대하시다는 것, 그것만 알아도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얼마나 낮은 자들이고 우리의 인생의 오십 년, 칠십 년, 백 년을 살아가는 이 안개와 같이 사라지는 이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자녀 삼아 주신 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이 인생에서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진짜로 안다면 그게 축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찬양하실 때 정말로 우리가 한 해를 보내고 또 다른 해를 넘어가면서 우리 인생의 주관자 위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고 또 이 가사 한 절에서 묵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 올려 돌리는 가운데 이 찬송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찬송 가운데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찬송이 되기를 소망하며 위대하신 하나님 전심으로 찬양하도록 합니다. 위대하신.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두움 물리쳐 저 원수들.